수은이 담긴 그릇에 수은을 가득 채운 일 미터의 유리관을 거꾸로 세웁니다. 기압이 일 기압이면 유리관 속 수은은 내려오다 칠십육 센티미터에서 멈춥니다. 이 수은 기둥의 압력은 대기압과 같습니다. 수은 기둥을 수은 기둥의 높이는 변화가 없습니다. 이 수은 기둥의 높이를 통해 대기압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진공 실험 장치를 이용해 토리첼리 실험을 해보도록 합시다. 준비물은 진공 실험 장치, 비커, 시험관입니다. 이 실험에서는 수은 대신 물을 사용합니다. 비커에 물을 담고 시험관에도 물을 담은 뒤 거꾸로 세웁시다. 진공 실험 장치에 공기를 빼고 공기를 다시 넣으면 시험관 내의 물의 높이가 외부 압력의 변화로 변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압력 변화에 따라 물의 높이가 변하는 다른 현상은 무엇이 있을까요? 수조에 컵을 뒤집어 놓고 튜브로 공기를 흡수하면 물의 높이는 어떻게 될까요? 삼각 플라스크로 촛불을 덮으면 물은 어떻게 될까요?